일월 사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사랑이 모든 율법을 완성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이다 라고 합니다. 즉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랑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며 그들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가장 중요한 삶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을 지키는 방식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구약의 율법이 뭡니까? 이웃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본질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고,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 친구나 가족, 동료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가 힘들어할 때 그저 들어주는 것, 불편한 상황에서 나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 우리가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사랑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고 소극적으로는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다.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가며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다 감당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도들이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진정한 사랑을 나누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